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를 해볼 종목은요, 바로 HLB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2023년 10월 23일이고요. 월요일입니다. 오후 5시 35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자, HLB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사실은 이 HLB라고 하는 종목은 저희 카페에서 추천이 나갔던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만 30초만 안내 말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검색창이 있는데요. 동학개미 TV라고 치시면 되는데 맨 위에 보시면 동학개미 TV가 있죠. 자, 이걸 누르시게 되면 저희 동학개미 TV로 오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카페를 운영하고 있고요. 저기 추천주가 나가고 있습니다. 9월의 마지막 추천주는 HLB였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추천했었고, 저희는 3만원 아래에서 사보자라고 말씀드렸고, 떨어지면 더 사겠다라고 했는데 2차 매수가가 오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HLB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도 다 알고 있는 바이오 기업입니다. 간단해요. 바이오 기업입니다. 다만 이 종목은요, 지주회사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왜 그러냐? HLB 생명과학이라고 하는 요 회사를 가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HLB의 자회사 HLB 생명과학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요 HLB는 생명과학 외에도 지금 제약, 파나진, 그 다음에 테라퓨틱스, 그 다음에 HLB 이노베이션, 생명과학 사이언스, 바이오스텝, HLB 글로벌 뭐 등등이 있습니다. 근데 요 HLB의 계열의 가장 대장이 누구냐? 바로 HLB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고의 플랫폼이 뭡니까? 리보세라닙입니다. 맞죠? 이 리보세라닙이라고 하는 데는 보통 네 가지에서 효능이 있다. 어디에 효능이 있느냐? 첫 번째, 간암에 대해서 효능이 있다. 두 번째는 어디죠? 바로 성냥낭성암입니다. 성냥암. 여기에 효능이 있고요. 세 번째가 어디에 있습니까? 위암입니다. 위암. 맞죠? 네 번째는 어디에 있습니까? 대장암입니다. 대장암. 근데 이번에 이제 유럽 종양학회가 열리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대장암 2비상의 결과를 발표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에 이제 20일부터 개최가 됐는데 아직 2비상에 대한 그런 이슈는 잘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2비상이 아마 완료가 됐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3일 전에 요 이야기 있네요. 한번 봅시다. 여기 보시면은 뭐 리보세라닙 론서프 1비상, 아 이거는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아니고 1비상이 아니고 2비상인데요. 이게 뭐가 잘못됐거나 아니면 아직 발표가 조금 덜 됐거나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이미 HLB가 리보세라닙 론서프 요거의 대장암 2비상이라고 돼 있는데 요게 잘못됐네요. 1비상이 아니라 2비상입니다. 어쨌든 간에 우리가 요건 이제 제가 올린 그런 것은 아닙니다만 요 이제 기사를 잠깐 본다라고 하면 여기 보시면은 간암 성공이에요. 대장암 1비상 최종 용량 도출이라고 되어 있는데 1비상이 아니라 1상에는 1비상이라는 건 없습니다. 2비상인데 잘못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좋은 결과가 뭐 도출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시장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부각이 안 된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원래 여기 기사가 줄줄이 나와야 되는데 그 부분이 조금 좀 없다라는 게 아쉽다라는 것이죠. 어쨌든 아마 대장암 2비상의 결과가 자신이 있으니까 저는 발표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10월 23일이죠. 오늘입니다. 오늘 보시면 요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일본의 에자이라는 곳에서 HLB 리보세라닙과 카넬리주맙의 병용요법 간암 치료 효능 뛰어나다라고 하면서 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HLB의 리보세라닙과 카넬리주맙이 병용요법이 환자 생존기간과 무진행 생존기간에서 경쟁 약물 대비 가장 뛰어난 효과를 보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그렇게 지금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어쨌든 간에 지금 2비상 그 대장암에 대한 부분도 저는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다시 검색을 잠깐 해볼게요. 요렇게 잠시 좀 해봤는데 아직까지는 기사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요게 이제 앞으로 2비상에 대한 결과에 대한 이슈가 나온다라고 하면 제가 정확한 팩트 체크를 한 이후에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얘가 지금 현재 이 간암에 대해서 리보세라닙 카넬리주맙의 병용요법이 현재 FDA에 올라갔다. 본심사에 올라갔다. 더군다나 이 FDA에서 뭐라고 합니까? 공장을 실질 심사했는데 크게 이의 제기할 게 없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거 12월 달에 코스피 이전 상장한다라고 하는 요런 이슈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 내년 신약허가 앞두고 기업가치 제고를 위해서 12월에 임시주주총회를 주주총회를 할 것인데 여기서 이제 확정을 시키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마 대부분의 우리가 소액주주들은 저는 찬성할 거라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이 HLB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코스닥 150입니다. 코스닥 150이다 보니까 이 공매도라고 하는 공매도 세력들에 의해 가지고요, 굉장히 지금 고통을 꽤 많이 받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소액주주 입장에서는 차라리 공매도가 존재하지 않는 코스피로 가자, 요런 이야기를 저는 이야기에 대해서 충분히 찬성을 하지 않겠느냐, 지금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HLB 같은 경우에 제가 실적 발표일을 좀 알아봤는데요. 11월 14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HLB라고 하는 종목은 실적으로 가는 회사가 아니죠. 왜 그렇습니까? 바이오 기업들 중에 흑자 나오는 기업이 거의 없습니다. 바이오 기업 중에 100개가 있다라고 하면 90개는 적자입니다. 90개는 적자고요. 한 셀트리온 같이 그런 기업들만 흑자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요 HLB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보유를 하셔도 좋고요. 지금 가격에서 신규 매수하셔도 저는 좋을 거라고 봅니다. 대신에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이 꼭 이거를 지켜주셔야 되는데 뭘 지켜야 되느냐? 적어도 내년 5월까지는 가지고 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마인드로 매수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때까지 나는 못 가지고 간다라고 하시면 이 종목하고는 맞지가 않겠죠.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종목이 정말로 FDA 본심사의 결과가 5월에, 내년 5월에 나오는데 여기서 만약에 통과 허가라고 하는 부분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저는 이 종목이 최소 2배는 가지 않겠느냐. 지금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3만원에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36,000원에 일단은 한 번은 좀 팔아보자 라고 해서 좀 1차 목표가는 좀 낮게 잡아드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하지만 우리가 완전 장기적으로, 그러니까 내년 5월까지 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충분히 6만원까지도 잡아볼 만하다. 근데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본심사에 들어가 있는 리보세라닙의 간암 허가에 대해서 통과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미국의 일부의 주에서는 현재 이 뭡니까? 판매 허가가 된 곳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다른 주에서도 쓸 수 있게 FDA에서 허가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임상 3상이 끝났고 3상의 결과가 도출이 이미 되었습니다. 유럽 종양학회에서도 상당히 좋다라고 하면서 호평을 작년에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이라이트 논문으로 선정이 되었다라고 하는 부분까지 있었다는 것이죠. 더군다나 이 간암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카넬리주맙, 보시면은 리보세라닙과 카넬리주맙의 병용요법인데 여기 보시면 카넬리주맙 글로벌 판권 인수까지 했기 때문에 만약에 통과를 받고 시장 점유율을 어느 정도 HLB가 확보할 수 있다라고 하면 충분히 제2의 셀트리온이 가능하지 않겠느냐. 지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에서 핫한 부분은 셀트리온이 합병이죠. 합병입니다. 합병이 통과가 되었습니다. 되었는데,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시총이 가장 큰 기업은 당연히 셀트리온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고요. 셀트리온에 이어가지고 이 HLB가 만약에 FDA 통과를 받고 그리고 점유율을 어느 정도 확보할 수 있다라고 하면 영업이익이 만약에 얘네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1조 원의 영업이익을 낼 수 있다라고 하면 충분히 제2의 셀트리온으로 갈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저는 이거 내년 5월까지 가지고 가보자 그 말씀 드리면서 강력 보유 의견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HLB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요. 함께 합시다. 제가 추천하고 나서 가만히 있는 사람이 아니죠. 왜 그렇습니까? 추천 종목 브리핑을 보시면 매일 추천 종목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요런 것들까지 챙겨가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따라서 이 힘든 시장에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 저희랑 함께 하자. 저희 1800명이나 있다. 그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가입하는데 무료고요. 저희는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만 가입 이후에 한 번도 활동이 없다라고 하면 제가 임의로 강퇴를 좀 시킬 수는 있으니까 그런 것들까지 좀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인사글이라도 한번 적으면 강퇴는 없으니까요. 가입하셔가지고 인사 좀 하시면 좋지 않겠느냐 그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